안녕하세요. 미라클 사업부 대표 송하영입니다. 지난번에 높은 수수료 설명드렸었죠? 이번에는 어떻게 일하면 높은 수수료에 대비해서 계약을 많이 할 수 있게 될지 설명 한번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는 영업 방식인데, 영업 방식에는 다양한 방식이 있습니다. 인바운드 영업, 아웃바운드 영업. 인바운드 영업은 제가 이렇게 찍는 유튜브나 아니면 블로그 이런 것들을 보고 고객들이 알아서 찾아오게끔 하는 영업 방식이에요. 요즘에도 많이 활용하고 있죠. 다만 과거에는 이 심의가 자유로워서 잘 올릴 수 있었는데, 최근에는 이 심의 가이드 규정이 너무 심해서 접근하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이 있지만, 그래도 제가 있으니까 저희 미라클 사업부는 이 심의를 잘 지켜가면서 영상이나 글을 작성할 수 있게 만들어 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웃바운드 영업이 있는데, 아웃바운드 영업에는 DB영업, 그리고 보험 로드샵 이런 것들이 있는데, 다만 고객분들이 찾아오는 경우도 있지만 이 영업은 내가 찾아가야 돼요. 보험에 관심이 없어도 보험에 관심이 있게끔 만들어줘야 됩니다. 자, 이렇게 영업 방식은 많고 이걸 내가 가서 고객을 만나야 되는데, 자, 이제 필요한 건 교육 시스템입니다. 이 교육은 내가 고객을 만났을 때 어떻게 말을 하고 어떤 보험에 대한 지식을 전달을 할지가 매우 중요한 부분이에요. 어떻게 순서가 이루어지냐면, 처음에 우리가 고객 만나기 전에 이 사람에 대해서 보장을 분석을 해야 될 거고, 그 사람의 분석이 끝난 상태로 이 사람은 어떻게 보험 가입이 되어 있어야 되고 어떻게 보험 가입을 해야 된다, 이런 데이터가 나오겠죠. 그러면 이 데이터를 그 고객한테 어떻게 설명을 해주냐, 이런 RP, 화법, 이 모든 교육이 시스템화가 얼마나 잘 돼 있는지가 중요해요. 자, 저희 미라클 사업부는 이 영업 공간 그리고 이런 교육 시스템이 너무 잘 돼 있기 때문에 몸만 오셔도 전문가가 될 수 있다. 그리고 알려주는 대로 일만 해도 돈을 벌 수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지금까지 첫 번째 영상에서는 높은 수수료, 지금 영상에서는 영업 시스템과 교육 시스템에 대해서 설명드렸는데요. 우리 미라클 사업부는 그 외에도 복지, 컨벤션 등 다양한 시스템을 또 제공하고 있으니까 몸만 오셔도 성공하게끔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미라클 사업부랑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 댓글이나 링크를 통해서 상담 요청해 주시면 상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 좋은 자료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